뭐 불안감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자신의 자유의지로 자유의지로 자신의 자유의지로 자신의 욕심을 잘 다스려라. 이게 해답입니다. 방법이, 해결 방법이죠. 욕심을 잘 다스리란 말 안에는 욕심을 잘, 뭐, 대부분 욕심을 줄여야 되는 거고, 어떤 사람은 욕심을 늘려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. 자주 보다 보면 그런 사람도 있거든요. 아, 지금, 지금 여기 있는데, 이 사, 여기 올라갈 수 있는데 안 올라, 안 올라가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럼 이 사람은 고통스러운 거죠. 돈도 많이 벌고 능력이 좋아지면 더 편해지잖아요. 사회에서 사회 살기가. 십억 벌 사람이 뭐 오억에 만족하고 있으면 십억 벌게 해야 되잖아요. 그런 사람은 푸시해가 올려야 되는 거고, 오억 벌어야 될 사람이 십억을 벌려고 욕심 부리면 어떡해요? 끌어내려야 돼요. 정신 차리라고. 오억만 벌으라고. 저희가 하는 역할이 그겁니다. 어떤 사람은 푸시해서 올리고 어떤 사람은 끌어내리고. 자, 그럼 여기서 답이, 답을 한, 아, 좀 하나씩 사실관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못해서 푸시해야 되는 사람은 인류 중에 한 삼, 이, 삼 퍼센트 정도, 나머지는 끌어내려야 될 사람이 구십칠, 팔 퍼센트. 그래서 욕심이 많다고 하는 겁니다, 사람들이. 자신의 주어진 자기, 자유, 자기, 자신의 운명에 주어진 자신의 욕심은 대부분 과하게 부리고 있는 겁니다. 자유의지로. 그래서 전체적으로 끌어내려야 될 사람이 구십칠, 팔 퍼센트, 푸시해서 끌어, 밀어 올려야 될 사람이 이, 삼 퍼센트. 가끔씩 봐요, 이, 삼, 이런 사람들은. 이건, 이런 사람도 조금만 밀어주면 올라가요. 근데 웃긴 건, 이건 중력을 거스르는 거잖아요. 근데 푸시하면 올라가요. 근데 중력에 따라야 될 사람들은 끌어내리려면 절대 안 내려올라 그래요. 와, 힘세지요. 자아가 강해서 그래. 자아가 약하다는 사람들 치고 약한 사람 없죠. 자아가 강하니까 자꾸 욕심을 <laughs> 현실화시키려고 노력하잖아요. 선해 보이고 착하게 보이는 사람 중에 의외로 선하고 착하지 않은 사람도 많아요. 겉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. 불안감 어떻게 극복하느냐? 자신의 자유의지로 욕심을 잘 다스리면 그 다스리는 방법에 대해서 뭐 저도 알려주고 세상 사람 여러 가지 알려주는데, 저는 아주 근본적인 차원에서 알려드리는 거예요. 진짜 풀 수 있는 근본, 아주 근본적인. 어, 그냥 뭐 그 저 자랑하는 게 아니고 저처럼 아주 인간의 의식의 밑바탕의 근본적인 부분에서 이렇게 그걸 해줄 수 있는 사람 좀 많이 없을 겁니다. 왜냐하면 그까지 보려고 하면 서양에서 말하는, 저는 옛날에 최면 공부하고 하면서 아, 현재의식, 잠재의식, 무의식의 기전이 어떻게 이루어지고, 아, 이게 사주로 설명할 수, 해줄 수 있는 거거든요. 현재의식은 사주의 어떤, 어떤 글자들이고, 잠, 그 잠재의식은 어떤 글자들이고, 무의식은 뭐다. 아, 무의식은 왜 우리 관내에서 움직이고 본능이냐 라고 하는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걸 조합시키, 조합시키기 때문에 좀 더 그게 가능한 거죠. 그리고 정신병들이나 이런 것들은 뭐 정신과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있지만 실제로 우리 주, 주변에 보이잖아요. 근데 이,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는 거죠.